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실험 부분을 여러 가지를 해봅니다. 제가 이제 화분에다가 삽수 부분을 조그만 것을 꼽아 가지고요. 조그만 것을 삽수를 정리를 해 가지고 화분에다 꼽아 봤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노지입니다. 노지. 이렇게 지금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공간 부분입니다. 나무가 씌워져 있는 부분인데 여기 약간 그늘진데 여기 왼쪽 부분은 그늘이 좀 안 지네요. 왼쪽 부분은 그늘이 안 지는데 오른쪽 부분은 그래도 자연스럽게 그늘이 져서 한번 삽수를 정리하지 않고요. 가지 전정해 준 걸 측백나무 부분을 바로 그냥 꽂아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오늘 삼월 이십일일 초봄입니다. 초봄인데 하여튼 여기다 꼽은 것은 좀 햇빛이 좀 많이 들어와서 조금 애로사항이 있을 것 같고, 요 안쪽 부분은 그늘이 져서 조금 차광 부분이 안 돼도 자연스러워 이렇게 좀 나무 부분 사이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게 차광이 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한번 두 개 한번 이렇게 꽂아 보겠습니다. 여러 개를 꽂아서 지금 제가 실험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 보면 뿌리가 내리는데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걸리는데, 한번 원래 이렇게 이제 가지를 많이 정리를 한 다음에 꽂는 것이 유리한데, 하여튼 일단은 길게 꽂아 가지고 만약에 이게 뿌리가 내린다라 그러면 일 년 키울 것을 나무를 하나 만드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근데 여기는 좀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삽수가 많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 하여튼 일단 그래서 좀 깊게 꼽았습니다. 깊게 꼽았고요. 깊게 꼽아서 지금 일단 흔들린 부분이 있어도 깊게 꼽아놨기 때문에 조금 덜 할 것 같고요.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오늘 바람이 좀 많이 불어요, 의외로. 그래서 하여튼 일단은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기록 영상 부분으로 하여튼 화분에다가 삽목했던 거 꽂아놨던 거 하고, 여기 이제 노지 이렇게 보면은 조경 부분을 해놨던 공간들입니다. 공간들인데 하여튼 그늘진 곳이 있어서 한번, 어차피 편백나무를 이렇게 이제 가지 전정을 한 가지 부분입니다. 가지 전정했으니까 전정한 가지 그냥 한번 실험적으로 한번 버릴 건 버리고 그냥 이렇게 열대 개 꽂아봤습니다. 열대 개 꽂아보고 조그맣게 화분 부분에다가도 좀 꽂아봤는데, 하여튼 이게 지켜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지, 뿌리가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또 이런 곳에다 그냥 마주 꽂아놔도 삽수 정리를 하지 않고 꽂아놔도 어, 뿌리가 내리는지 이런 부분들도 좀 지켜보면서 영상 부분을 올리겠습니다. 하여튼 실패를 하든 성공을 하든 제가 기록 영상 부분을 올릴 테니까 관심 있게 좀 지켜봐 주시고요. 삽목 제가 지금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나무 부분들을 삽목해보고, 또 꽃 관련된 제라늄이나 마찬가지 장미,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식물들을 지금 삽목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됐고 또, 또 다른 경험을 하기 위해서 계속 지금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실내, 노지, 뭐 또 환경별로 다르게끔 이렇게 좀 해보고 있고, 또 삽수를 정리하지 않고도 바로 꽂아보기도 하고 다양한 어떤 실험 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제 삽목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영상 부분을 많이 보시면은요, 다양한 어떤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다양한 실험했던 방법, 그리고 실패했던 방법도 있고 성공했던 방법도 있어요. 어떤 그 실패했던 방법은 참고로 하시고 성공한 방법 따라 한번 해보시면은 좋은 결과 부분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리고 또 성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요. 제 영상, 예전의 영상 부분을 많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옥전농부는 제천의 옥전리에서 유럽 정원수, 문그로우, 블루엔젤, 블루에로우, 골든 스마라그, 에메랄드 골드, 화이트 플라밍고 셀릭스 이런 나무들 부분을, 유럽 정원수 부분들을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혹시나 유럽 정원수 일 미터급 정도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옥전농부 어, 계정 부분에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 주신 분들 구독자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고요. 옥전농부 처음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